안녕하십니까. 열전경마 전천후입니다. 12월 13일 토요일 유튜브 해설방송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해설방송에 앞서가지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자, 구독과 좋아요만큼은 꼭 눌러주시면서 시청을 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그에 이제 궁금하신 사항이나 현장에서 문자 신청 하고 싶으신 분들은 더보기란에 연락처를 남겨놨습니다. 자, 지난 12월 첫째 주 경마가 마무리가 잘 됐죠. 지난주 같은 경우는 금요일 날에도 메인 추천 경주를 적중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토요일 역시 9경주 때, 8경주였죠. 8경주 때 메인 추천 경주 적중을 해드렸고, 일요일 날 역시도 9경주 때 적중을 해드리면서 마무리를 졌습니다. 지난주 같은 경우는 추천 경주의 적중률이 좋았습니다. 일요일 같은 경우는 준 메인까지, 그리고 토요일 같은 경우는 3개의 추천 경주를 적중을 해드렸고, 금요일도 부산 전반부터 그리고 제주 경주까지 적중을 해드리면서 적중의 개수를 상당히 많이 늘리면서 지난주는 성적이 좀 잘 나왔던 한 주였습니다. 자, 오늘 이제 토요 경마를 살펴보니까 일단 편성 자체가 만만치 않아 보이는 경주 편성들이 몇 개가 보입니다. 나머지 경주는 축이 좀 서 있는 경주가 좀 많이 있다. 그렇지만 한 4개 정도의 경주에서는 혼전이 좀 불가피한 편성을 맞이를 하고 있기 때문에 각 경주마다 편성 흐름을 잘 읽으면서 공략을 해야지만 좋은 결과물 얻어낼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이제 준비한 추천 경주 살펴봐야 되겠죠. 서울은 3경주, 5경주, 6경주, 8경주, 10경주가 되겠습니다. 3, 5, 6, 8, 10. 3경주가 준 메인, 6경주가 메인이 되겠습니다. 제주는 이제 4경주하고 6경주를 준비했는데, 제주는 제주의 최대의 대상 경주인 6경주가 메인 추천 경주가 되겠습니다. 서울 1경주부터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서울 1경주는 경주거리가 1200m입니다. 1번 미스 크리스티, 3번에 있는 유쾌한 승자, 6번 스틸 모어, 11번 홀리티아라, 12번에 있는 제주 프린세스, 1번, 3번, 6번, 9번, 12번이 되겠습니다. 이 중에서는 최외곽에 있는 11번 홀리티아라를 관심 마필로 선택을 해볼 수가 있는데 지난 데뷔전에서도 게이트가 안 좋았습니다. 외곽 게이트 역시 말값을 했죠. 요 마필은 데뷔 초기부터 굉장히 혈통적인 기대치가 높았기 때문에 데뷔 전부터 많은 인기를 모았던 홀리티아라. 개별 구매가가 1억 3천만 원입니다. 1억 3천만 원. 상당히 높게 구매가 된 11번 홀리티아라를 관심 마필로 추천을 드리면서 여기 이제 1번, 3번, 6번이 되겠습니다. 서울 이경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경주거리가 1300m입니다. 국내산 6등급. 3번 베스트 더원, 4번에 있는 컴백 홀리몰리, 6번 골든 디바, 9번에 있는 베스트 A1, 10번 학산 소드, 3번, 4번, 6번, 9번, 10번. 자, 이렇게 이제 살펴볼 수가 있겠고, 이 중에서는 전개 이점을 최대한 살려볼 수 있는 4번 컴백 홀리몰리를 관심 마필로 추천을 드려볼 수가 있겠는데, 훈련 때도 직전보다도 훨씬 더 안정감 있게 주폭의 변화된 모습을 잘 살리면서 도전을 하고 있다는 점에서 4번 컴백 홀리몰리를 충마로, 자, 여기에 이제 후착에서는 3번, 6번, 10번이 되겠습니다. 서울 3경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경주거리가 1200m입니다. 국내산 6등급. <clears throat> 3번 갑쟁이, 4번에 있는 영원한 스타, 8번 컴플리트 터치, 9번에 있는 어디가도, 11번 나인 스피어. 요번 3경주는 전반부에 붙어보는 준메인 추천 경주가 되겠는데, 자, 이번 3경주가 기복형 마필들이 도전을 하고 있죠.
아마도 이제 인기가 예상이 되는 마필이 이제 4번 영원한 스타하고 8번에 있는 컴플리트 터치, 4번, 8번 쪽으로 인기가 좀 많이 쏠릴 것으로 보여지는 편성을 맡고 있지만, 제가 이번 경주를 딱 보면서 자, 훈련 때에 확실히 좋아진 모습을 보였던 마필 한 마리를 이번 경주에서 추천을 드리려고 준 메인 추천 경주로 선택을 했습니다. 자, 바로 관심 마필을 축으로 선택을 해서 공략을 강하게 볼 수 있는 첫 번째 준 메인 추천 경주가 되겠습니다. 서울 4경주가 되겠습니다. 경주거리가 1300m입니다. 국내산 5등급. 자, 1번 서부스카이, 5번 음성파워, 6번에 있는 아모스 천하, 8번 플러터, 9번에 있는 어디든지, 1번, 5번, 6번, 8번, 9번. 자, 이렇게 이제 선택을 해볼 수가 있겠고, 데뷔전에서 탄력과 스피드 면에서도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였던 6번 아모스 천하를 이번 경주에서 관심 마필로 선택을 해보면서 도전을 해볼 수가 있는 레이스. 다시금 이제 CC1 기수가 기승을 하면서 도전을 하고 있기 때문에, 자, 초반부터 선두권 빠르게 가담을 하면서 뚝심몰이를 기대해 볼 수가 있는 아모스 천하의 상승세를 다시금 이어갈 수 있는 찬스다. 자, 그래서 아모스 천하를 자, 이번 경주 관심 마필로 추천을 드려볼 수가 있겠고, 후착에서는 이제 5번 그리고 8번, 9번이 되겠습니다. 서울 5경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경주거리가 1400m입니다. 국내산 5등급. 1번 원더풀 MB, 2번에 있는 이안 퍼스트, 3번 질풍아, 4번에 있는 베스트 라지, 5번 라온 니진스키, 최외곽의 10번 눈이 올까요? 자, 이번 5경주는 추천 경주로 준비를 했습니다. 분명한 것은 지난번보다도 전개 자체가 확실히 좋아진 마필, 훈련 때도 걸음 자체의 확실한 변화된 모습 충분히 이끌어내면서 이번 경주에 임하고 있는 마필을 이번 경주에서 축마로 선택을 해가지고 공략을 들어가는 준 메인 추천 경주가 이번 5경주입니다.
자, 일단 안쪽에 있는 마필들이 좀 더 유리해 보이는 편성을 맞이를 하고 있지만 마필 자체의 파워나 그리고 훈련 시에 주폭 자체가 상당히 좋았던 마필을 이번 경주에서 노리면서 들어가는 5경주 추천 경주가 되겠습니다. 서울 6경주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 경주는 이제 경주거리가 1400m입니다. 국내산 4등급. 1번 스케일링 킹, 3번에 있는 울트라 망치, 4번 사이클론 스타, 5번에 있는 한강 판타스틱, 6번 아치데이, 9번에 있는 레이디 폭스. 이번 6경주는 메인 추천 경주로 준비를 했습니다. 메인 추천 경주, 자, 준비를 했는데, 자, 일단 마필들 자체의 전력은 다 비등비등하죠. 비등비등한데 이번 경주 편성을 쭉 봤을 때 직전보다는 뭔가 좀 확실하게 변화의 조짐을 보이고 있는 마필이 이번 경주에 도전을 하고 있다. 자, 지난번 경주에서 요 마필이 입상에는 실패를 봤던 배당권에 있는 마필이지만 확실히 제가 봤을 때는 충마로서의 어음직한 모습을 보일 수가 있는 마필. 그래서 이번 6경주는 남들이 좀 약하게 보는 복병마, 배당마를 축으로 놓고 추천을 드려볼 수 있는 메인 추천 경주가 되겠습니다. 서울 7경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경주거리가 1400m입니다. 국내산 3등급. 4번 라파예트, 5번 문학 히어로, 6번에 있는 사하라몬드, 9번에 있는 벨로테로, 11번 라이언 하트, 4번, 5번, 6번, 9번, 11번이 되겠는데, 자, 5번 게이트에 있는 연희 히어로의 전개가 좋죠. 강력한 단독 선행, 마지막에 뚝심 있는 발걸음 기대해 볼 수가 있다는 점에서 5번에 있는 연희 히어로를 충마로 인정을 하면서 후착에서는 4번, 6번, 11번이 되겠습니다. 서울 8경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경주거리가 1600m입니다. 국내산 4등급 1번 바주카보이, 2번 BS스톰, 3번 테마탄생, 5번에 있는 아쿠아라인, 6번 레전드선, 11번에 있는 슈퍼액톤. 이번 8경주는 추천 경주가 되겠습니다. 일단 축은 서 있는 경주가 아니냐. 2번에 있는 BS 스톰을 인정을 하면서 요 BS 스톰에 맞물릴 수 있는 마필을 강하게 한번 공략을 해보는 레이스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2번을 인정을 하면서 후착에서 한 두 마필 정도만 딱 집어가지고 한 방 때리고 한 방 방어마권으로 공략을 해볼 수 있는 8경주 추천 경주가 되겠습니다. 서울 9경주가 되겠습니다. 경주거리가 1200m입니다. 혼합 4등급 1번에 있는 거센빅맨, 4번 라운도 케이샤, 8번 루프톱, 9번 원평타운, 11번 원평스켓, 1번, 4번, 8번, 9번, 11번. 자, 11번에 있는 원평스킷을 축으로 선택을 해볼 수가 있겠죠. 자, 지난번에도 뭐 과천시장배 대상경주만 지금 계속 연거퍼 3번을 뛰었는데 3번 다 2착을 했던 원평스킷. 자, 상당히 좋은 스피드를 지니고 있는 마필입니다. 자, 11번에 있는 원평스킷을 관심 마필로, 여기 이제 1번, 4번, 8번 이러한 마필들이 이제 후착을 다툴 것으로 보여지는 서울 9경주가 되겠습니다. 서울 10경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서울 10경주 경주거리가 1400m입니다. 1번 블루피오라, 4번 마이 엠파이어, 6번 나노마신, 7번 드래곤 킹덤, 10번에 있는 캐롤챗, 11번 히어로삭스. 이번 10경주는 후반부에 붙어보는 추천 경주로 준비를 했습니다. 자, 마필들의 능력을 쭉 살펴봤을 때, 자, 요 마필은 인정을 해야 되는 레이스다, 이렇게 살펴볼 수가 있는 편성 자체를 맞이를 하고 있죠. 자, 그래서 이번 경주는 어느 정도 능력 압축을 해가지고 공략을 들어갈 수 있는 편성이다. 큰 이변마를 노리기보다는 인기마 중에서 데려갈 수 있는 마필은 확실하게 데려가고 삭제할 수 있는 마필은 또 확실하게 삭제를 해가지고 최소 마권으로 한 방 때리는 후반부에 붙어보는 마지막 추천 경주가 되겠습니다. 서울 11경주가 되겠습니다. 경주거리가 1400m입니다. 2등급 2번 옥천 스나이퍼, 4번 JS로드, 6번 블랙모션, 7번 이클립스 페리, 8번 MG베스트, 11번 은파사랑, 2번, 4번, 6번, 7번, 8번. 자, 이 중에서는 이제 4번에 있는 JS로드를 관심 마필로 추천을 드려볼 수가 있는데, 순발력과 DC면에서도 충분히 검증이 된 마필이죠. 이번에도 발빠르게 선두권에서 힘있는 걸음을 기대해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자, 4번 JS로드를 관심권 마필로 선택을 해 볼 수가 있겠고, 여기에 이제 후착에서는 안쪽에 2번 그리고 6번, 7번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12월 13일 토요일 유튜브 해설 방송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